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포토샵 영문판 환경 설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History log부터 살펴보겠습니다. History log는 비활성화되어 있죠? Disable이 되어 있습니다. 체크하지 말고 그대로 놔둡니다. 그 다음에 File Handling. File Handling에는 File Saving 옵션과 File Compatibility 두 가지가 있죠. File Saving Options에서는 Image Preview, Always Save, 또 뭐가 있을까요? 눌러보면은 Never Save, Ask when Saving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Save, 즉 저장을 해줘야 되겠죠? 저장을 해주지 않으면 작업하다 에러나면 자료가 전부 날아가겠죠? 그리고 밑에 보면 File Extension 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측에 보니까 Use Lower Case 하고 나와 있네요. 클릭 한번 해볼까요? Use Lower Case와 Use Upper Case 두 가지가 있습니다. Use Lower Case 써야 되겠죠? 그 다음 우측에 Save as Original, as to Original Folder, 원래 파일이 있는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라고 체크가 되어 있고요. 다음 Save in Background, 백그라운드 저장을 하라 이거죠. 그리고 Automatically Save Recovery Information every 10 minutes. 저장 시간은 10분 간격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10 minutes. Camera Raw Preferences. 자, 이건 Camera Raw 설정이고요. 그 밑에 Prefer Adobe Camera Raw for all supported RAW files. 요거는 말 그대로 Camera Raw 파일을 Camera Raw에서 support 해주란 얘기죠. Disable Compression of PSD and PSB files. 이런 건 일일이 설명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나중에 포토샵 강의를 하면서 하나하나 용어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다 설명하다 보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가요. 자, 그럼 좌측 메뉴에서 이번엔 Export를 보겠습니다. Export에는 Quick Export Format, 내보내기 포맷에 PNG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고요. Transparency 투명하게 처리해줘라 되어 있고, Quick Export Location에는 Ask where to export each time 하고 나와 있네요. Export 할 때마다 물어보란 얘기죠. 그 다음 메타데이터가 있는데요. 메타데이터, 즉 카메라 정보 등을 내보낼 것인지 아닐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죠. Color Space는 Convert to sRGB로 되어 있습니다.
Adobe RGB로 촬영했는지 아니면 sRGB로 촬영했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데요. 굳이 sRGB로 변환할 필요는 없겠죠. 다음은 퍼포먼스입니다. 메모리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10756 가능한 메모리가 요만큼 나오네요. 12기가가 들어있는데 포토샵에서 7529 7.5기가를 쓰겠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그래픽 프로세서 세팅이 있는데 그래픽카드의 프로세서를 당연히 사용해야만 작업이 제대로 되겠죠. 그 다음 history cache가 나와 있습니다. History는 50개. Scratch disk를 보겠습니다. Scratch disk는 캐시를 사용할 디스크 공간을 지정해 주는 거나 마찬가지죠. 다음은 Unit and Rulers를 보겠습니다. 포토샵에서 눈금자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눈금자를 어떤 형식을 사용할 것인지 현재는 센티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클릭해보면 픽셀, 인치, centimeters, millimeters, point, picas, 퍼센트가 나와 있습니다. 자신이 사용하기 편한 대로 설정해 주면 되겠죠. 우측에 보면 resolution이 나와 있는데요. Print resolution, 인쇄를 할 때 resolution이죠. 350 정도로 높여줄까요? 단위는 pixels per inch로 놓고요. Screen resolution은 72로 그대로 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 Plugins 볼까요? 이 부분에서는 체크를 전부 제거해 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설정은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OK를 눌러서 환경 설정에서 나가겠습니다. 포토샵 초기 화면이 떴습니다. 포토샵 환경 설정 이제 할 수 있으시겠죠? 그럼 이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